다들 들어와봐봐. 우리가 보여줄 사람이 있어. 아, 보여줄 사람 보여줄 보여줄 아이가 있다고. 일단 문 남깁니다. 여여 뒤에 적혀져 있듯이 오늘 보이나요? 오늘의 초대손님 일단 들어와봐라고 한 이유. 아, 오늘 모자 썼었어. 내가 너무 친구를 봤어. 아 귀여워. 어백오 100... 오. 오. 손잘 쏘. 로 그래. 는 거. 이만 나타나는 거. 어만나타 이만 나타나 이만 나타이 이만 보여주고 싶어서 깜짝 나이 거. 미안해 내가 이 거. 이만 나는 거. 이 거. 는 제 <laughs> 짱이지 설언니한테 일단 <laughs> 여러분 열무는 그냥 초대손님이고 우리 둘이랑 얘기하자고 아, 켰어요 되게 화려한 거 아니야 열무 얼굴 너무 큰거 같아 열무, 열무 잘 짖는 거예요 열무가 딱 짖을 때는 처음 이제 사람 봤을 때 자기 안 만져주거나 안 안아주면 <laughs> <하나> 짖어요 말 계속 이요 왜 자기 안 이뻐하냐? 어, 주인이랑 똑같네. 아니에요, 저는 요 보고 하지는 않아요. 여름이도 지져요? 아, 저도 잘안 지져요. 임덕이보다 <laughs> 어, <바쁘게 웃음> <지가. 웃음> 얌전하죠, 당연히. <laughs> 전 여러분! 진짜 제가 아니에요. 맞아. 지금 또 다른 강아지 친구가 들어온다고 해요. 그 강아지 친구들 중에 굉장히 텐션 높은 친구 있잖아요. 아 네, 이 친구가 이제 온다고 해요. y a r m u y a u g 리 a r m a r m u g i h i m a <웃음> <웃음> 너무 귀엽지. 야, 야 열무는 꿈이 뭐야? 염정이 커서 뭐 되고 뭐 싶대? 로봇도 <laughs> <그런 것도> 있어? <laughs> 같이 하자. 오오오오 <laughs> 왜냐면 일단 들어와 봐거든. 너도 일단 들어온 거야. 아 그래? 어. <laughs> 아, 그래서 <laughs> 나가지 마. 열무? <웃음> 나야? <웃음> 열무? <웃음> 아, 좀 똑같긴 하다 이거. 여, 아, <웃음> 여, <웃음> 여, <웃음> 여기에 염정이만 있으면 <웃음> 옛날 <웃음> 옛날 <웃음> 옛날, 옛날 그 뭐지? 우리 <laughs> 와 미안해, 부엉이즈. 미안해, 나나 너도 모르지. 나 주규야. 와이 사람들. 도 우리 포레스트. <laughs> <리틀 보레스는 웃음> <보레스! 힘이> <laughs> 포레스 리틀 포레스는 리틀 포레스트. 포레우스 포레스 연정아 연자가... 지금 그래도 올래 열무가, 열무가, 열무가 여기서 제일 조용해. 그죠? 열무는 근데 다양한 조금 일로 들어와. 너 지금 이게 짤려. 아 의자가 이래. 내가 너 무릎에 앉을까? 아니. <laughs> no, God, please no, no. 열무 뻥튀기야 엄청 커졌어 열무 진짜 뻥튀기야 엄청 커지긴 했어 어? 어? 안안돼 어, 올라가면 안돼안돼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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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멍멍이 아니죠 열무 안녕하세요 해야지 하나 둘셋안녕하열무 표정 풀어야지 음. 열무. 열무. 열무랑 자영이랑 머리 색깔이 똑같대 <laughs> 너왜 기분 나빠해? 열무 어... 머리 색깔이 왜야 열무 코토리 베이지로 연락이 간다 <laughs> 야 근데 열무는 예. <laughs> 왜 이렇게 작아? 열무는 얼굴 크가 기 똑같아질 것 같아. 무가 크? 아 열무? 열무 제일 좋아하는 간식 치즈. 뭐 치즈야? 얘 소고기 먹으면서? 치즈 열무는 그냥 아담한 소고기를 자주 먹어요. 우리 맞아 수 있을 때 저하고 다영이하고 이제 여름이하 같이 저녁 시간에 밥을 먹으려고 했었는데 이제 열 열무가 잠깐 왔었잖아요. 근데 이제 여름이가 잠깐 쓰레기 버리러 나가겠다고 나갔는데 그 사이에 이제 소고기를 주면. 저희한테 있을 거래요. 그 이제 여름이가 쓰레기를 버리러 나가니까 이제 <laughs> 어, 그걸 이제 방제기에서 자 소고기. 근데 그게 호주산이었거든요. 맞아. 그래 얘가 해서 야너 집에 무슨 소고기 먹냐니까 그러니까, 우리 한우. <laughs> 우리는 저기 물건 넣은 거 먹고. 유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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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영이 제일 <좀> 신났어. 오랜만에 강아지랑. 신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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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 다영아 오늘은 TMI. 점심을 못 먹었다 <laughs> 저녁 어떡하지? 여러분 <laughs> 너 TMI는 뭐어 TMI가 왜 왔다고 나를 왔다고 저녁 어떻게 하실 거예요? 나랑 같이 먹어요나 오늘 약속 있어 나 학교는 집에 가야지 빨리 나 약속 있어 <laughs> 버스좀 <laughs> <약속 있어. 웃음> <너> <laughs> 올려주세요 올려 가져갈 <laughs> <다녀갈> 거지? <laughs> 남이야 근데 연한남인데거이 근데... 뭐... 그거 안 했어? 아, 잠깐만요. 법이 계속 수술했어. <laughs> 그럼 그걸 못, 아니. 못 하지. 아, 연하 연한... 수술 안 해야 돼, 여 뭐. 아니, 우리 아가 수술했어. 미카의 수술했는데 그래. 마음만은 송현이야. 얼마 <laughs> 어때? 얼마 어때? 오늘 아침에 다영이랑 분명 동시간대에 일어났는데 한 번도 마주치질않았어 집에 없더라 무슨 어? 아침에 일어나는 집에서 R&B가 나오는 거야 R&B라는 게 오늘 알고 있지만 OST 뭐음 들었어요 그래서 내가 한소희 선배님인 것처럼 약간 <laughs> 알고 있지 너도 이런 거 있잖아요 로션 <laughs> 바르면서 진짜 죄제 알고 있지만 안 봤어요 못본 거라요 지금 그말 하면 지금 여기서 큰일 나요 불예정 예미 누나 쪼꼬미 하려고 온건 아닌데 아나 조금이 해도 돼? 내가 하면 흠칫뽕이야. <laughs> 나는 솔직히 제일 웃겼던 거. 언니랑 다원 언니랑 같이 했는데어 흠칫뽕이야. 근데 너무 길어. 흠칫뽕이야. 근데 그중에때 나랑 언니랑 근데 우리 둘은 아, 좀 섞을까? 그러니까 멤버 바꿀까 생각했어. <laughs> 이건 내가 그렸어. 어 뒤에 그림 다 여름이 그 내가 여름이 그려볼까 그래 오늘? 여름이 그려볼까 오늘? 근데 여름아 너 진짜 작아. 어때요, 은정아? 은 여러분 야야잘가 안녕히 계세요 나도 그려봐 뭐 <laughs> <어떻게> 그려줘? 알았어 <laughs> 맞아, 아니야 솔직히 맞아, 아니야 어, 어 고마워 맞지? 어, 고마워 근데 진짜 잘 그렸다 아니, 여름아 근데 그림 마음에 들어? 네. 디테일 장인이래 네. 그래. 저거 해서 선물로 줄까? 응 네. 우리 네. <laughs> 여름이는 쪼꼬미 중에서 제일 작아 머리가 <laughs> <laughs> 얼굴이 <웃음> 얼굴이 <웃음> 우리 언니는 더블랙에서 제일 길었고 다행이다 <목소리> 그래서 뜬 저녁 못 먹어 미안한 6시 이후로는 세명금지야 지금 먹어도 돼 우리 할 일이 있어 잘하고? 언니 6시 5분쯤에 시간 <목소리> <찌개가> 없거든 숙소랑 약속이 있어 6시 5분 아니야? 나 진짜 어제 서운했던거 같이 밥 아, 먹자 그랬었 같이 같이 밥안 먹었어 왜? 미안한데 이거는 내가 <웃음> 너무 <웃음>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<laughs> 제가 <웃음> 제가 조용히 둘째졌다. 아, 그래도 어제 계속 다영이 없는 방에 제가 계속 있었어요. 아니내 방에서 뛰면서 내 방에서 호로로 <laughs> <계속 내 방에서 웃음> 운동하고 <laughs> 허벅지 운동. <운동하고>. 야라만니 <laughs> 나랑 사귈래? 응. 니? 어, 귀여워 너가 더이내소안들 내가? 응네 일단 던던던던어아직도 싫어 너무 놀 옛날에 여분이루단이랑 같이 치는 아니, 아니. 아니 가야 되는 건 아닌데요 여러분 이제 한 4분 뒤면 이제 비를 해야 될것 같아요 그게... <laughs> <Everyone's incredible. 웃음> 얘는 무슨 생각할까 <laughs> 왜 저래 <웃음> <웃음> 역시 내 주인이 최고네 이고 좀. 자, 그러면 여러분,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영이가 지금 기획하고, 하나, 기획하고 있는 게 있어요. 모르겠다고. 어떻게 해서든 단체 브이앱을. 아, 맞아. 지금 다영이가 기획을 하고 있는데, 야, 조금만 기다려. 기다려. 그래. 아, 안녕. 열무도, 열무도 인사해요. 마지막 인사하자. 어. <laughs> 안녕. 언미들 안녕. 오빠들 안녕. 자, 여러분, 열무를 보여드릴게요. 열무. 하나, 둘, 셋. <laughs> 너무 귀여워. 언니들, 귀여워. 언니들 안녕하세요. 귀여워. 귀여워. 웃을 때 귀여워. 열무는 귀여워. 오! 귀여워. 아니 뽀삐 빠져. 어 미안해 미안해. 시른다. 귀여워.